자, 일단은요. 우리 요 파트 어려운 거 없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냥 외우기만 하면 되는 거였지. 오케이. 자, 질병을 구분한대. <laughs> 질병을 감염성, 비감염성 구분하는데 감염성은 뭐야? 비감염성은? 그럼 감염이 뭐야? 아니라고 했잖아. <laughs> 감염이 아니라 그건 전염. 감염은 뭐야?
당한.
오케이. 감염은요, 병원체에 의해서 병에 걸리는 거야. 오케이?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와서 걸리는 거. 자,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코로나에 걸렸어. 그래서 네가 옮았어. 승환이가 옮았다고 하자. 그러면 내가 승환이한테 전염시켜서 승환이가 코로나에 감염된 거야. 오케이? 그 차이예요. 자, 그러면 감염성, 비감염성의 중요한 차이는 병원체가 있냐 없냐야. 병원체. 오케이? 병원체 유무를 확인하시면 되고, 비감염성 질병은 우리 당뇨병, 혈우병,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암, 비만. 뭐 대충 어떤 느낌들이야? 대사성 질환들. 또 혈우병. 자, 그럼 비감염성 질병의 색맹도 비감염성일 거야. 뭐야, 걔네는? 유전적이면 감염성은 아니죠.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감염성 질병은 뭐 결핵, 독감, 홍역, 말라리아, 수면병, 무좀 여러 가지 있었어요. 그쵸? 그 중에서 우리가 할 거는 감염성 질병이었어요, 이번에. 그치? 자, 그래서 병원체를 5개로 나눴는데 5개가 뭐 있었어? 첫 번째는, 두 번째, 세 번째, 원생생물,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 이상한 거 이름 뭔데? 아, 너 책에 있어. 책에 있다고. 오른쪽에 변형 프라이온. 오케이? 자, 그렇게 5가지 있었어요. 자, 첫 번째로는 우리 세균 먼저. 얘는 단세포 생물인가요? 다세포 생물인가요? 단세포 생물이었고요. 원핵인가요? 진핵인가요? 원핵 생물이었어요. 기억날까요? 자, 원핵 생물과 진핵 생물의 차이가 뭐였어? 원핵, 진핵 차이. 자, 원핵세포가 뭐야? 자, 그럼 둘 중 하나는 핵이 있고 둘 중 하나는 핵이 없어요. 누구야?
핵이 있죠.
진핵세포가 핵막이 있어요. 그쵸? 우리가 핵이 있다도 좋은데 핵막이 있다라고 정확하게 표현할게요. 내가 방금 핵이 있다고 한 거다. 핵막이 있는 게 진핵세포, 핵막이 없는 게 원핵세포야. 자, 원핵세포는 핵막만 없었어요? 없는 것도 있었어.
막으로 둘러싸인
세,
세포 소기관이 없었어.
어,
오. 자, 막으로 둘러싸인 세포 소기관도 없어요. 자, 그래서 일단 세균은 단세포 원핵생물이고, 자, 그 다음에 얘로 인해 걸리는 질병 뭐 있어?
결핵, 탄저병, 파상풍,
결핵. 응, 응,
콜레라,
응. 내가 여기서 3개 집어줬죠, 겨울에. 자, 그러면 이제 3개는 외웠을 테니까 뒤에 2개는 <laughs> 야, 그럼 눈 그렇게 뜨지 마. 너 눈을 왜 그렇게 떠? 야, 야, 모르는 얘기야? <laughs> 결핵, 탄저병, 파상풍에다가 콜레라 추가할게요. 거기다가 장티푸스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긴 해요. 다섯 개 정도는 기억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뭐 발진티푸스는 뭐 장티푸스랑 이름 비슷하니까, 그치? 그 다음에 보면 식중독, 폐렴, 이질 있는데 세 개 다 앞에 세균성이 붙어요. 그래서 안 나오겠죠? 그 다음에 위궤양이랑 디프테리아 있는데 디프테리아는 거의 안 나오고요. 위궤양은 가끔 나올 수는 있어요. 우리 헬리코박터 파이로리라고 들어봤어요? 헬리코박터균? 그거 들어본 적 있다고 해. <laughs> 자, 그래서 위궤양까지 생각하시는데 일단은 요거 5개 외우시고 학교 프린트에 있는 거 추가하는 식으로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균은 뭘로 치료해요?
항생제,
항생제로 치료했어요. 항생제가 뭐였는지 기억나요?
세균은
어.
네,
<laughs> 대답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세균 다음에 뭐야? 세균 다음에 바이러스 있었어.
바이러스,
바이러스는 뭘로 이루어져 있어?
단백질
단백질 껍질이랑
핵,
핵?
산,
핵산. 핵산이랑 핵이랑 뭐가 달라?
어, 핵산은
산,
음.
DNA,
DNA, RNA고 핵은?
핵막까지 포함한 전체.
그쵸. 핵막으로 둘러싸여 있는 세포 소기관이 핵이야. 오케이? 우리 그림 이렇게 막 세포 이렇게 아메바 이렇게 그리면 이 가운데 있는 이게 핵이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단백질이랑 핵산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질병. 요거 앞에서 5개죠. 앞에서 5개 뭐 있어? 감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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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독감, 홍역, 소아마비, 에이즈,
이렇게 5개 외우셔야 된다고 했어요. 그쵸? 근데 이때 에이즈 한국말로 뭐라고 해?
후천성 면역결핍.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죠. 영어로 쓰면 에이즈라고 쓰는 거죠.
에이즈.
자, 다시 한국말로 쓰실 거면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쓰실 거고요. 영어로 쓰실 거면 스펠링 딱 맞게 에이즈라고 쓰실 거예요. 한국말로 에이즈라고 쓰지 않을 거예요. 오케이? 한국말로 에이, 나 얘기했던 것 같은데 한국말로 에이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세요. 스펠링 틀리지 마시고요. 오케이? 응. 이렇게 5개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바이러스의 치료제는 뭐야?
항바이러스.
항바이러스제. 자, 그리고 바이러스에는 하나 더 적혀 있는 게 있는데 백신 적혀 있을 거예요. 근데 백신은 뭐야?
병원체.
어?
병원체.
백신이 병원체야? <laughs> 진짜? 아닐걸?
약한 병원체.
아, 그렇죠. 다시 항바이러스제는 치료제야. 백신은 뭐야? 백신은 뭐 하려고 써?
예방.
예방하려고 쓰는 거지. 백신으로 치료할 수 있어요? 아니죠? 백신은 치료제가 아니에요. 요거 기억하셔야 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3번. 세 번째로 나오는 게 누구야?
원생.
원생생물. 자, 원생생물은요, 단세포일까요? 다세포일까요?
단세포.
단세포고요. 자, 원핵일까요? 진핵일까요?
진핵.
진핵생물이에요. 단세포 원핵생물은 지금 세균 있었잖아. 그쵸? 단세포 진핵생물인데요. 자세히 읽어보면은 대부분 단세포 진핵생물이라고 되어 있어. 대부분은 단세포 진핵생물인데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건데 그냥 우리는 다 대부분 단세포 진핵생물이다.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걸로 인한 질병.
말라리아.
또 이거는 말라리아, 수면병 두 개는 외우셔야 돼요.
수면병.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쓰여 있는 게 아메바성 이질인데 아메바가 대표적인 원생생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안 나오겠죠. 이질이 우리 지금 두 번 나왔거든. 세균성 이질이랑 아메바성 이질이 나왔어. 절대 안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말라리아 수면병 기억하는데 이때 우리가 말라리아에서 기억해줘야 되는 게 하나 있었어. 말라리아 뭐 때문에 걸리죠?
오.
모기. 모기를 매개 동물로 해서 매개 곤충으로 해서 걸리게 되죠. 그쵸? 자, 그리고 원생생물은 치료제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넘어가면 곰팡이. 자, 곰팡이는 뭐예요?
다세포.
다세포, 진핵생물.
진핵생.
자, 곰팡이로 인한 질병. 무좀, 또 칸디다증. 외우셔야 돼요. 칸디다증. 이렇게 두 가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치료제. 항진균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 누구야? 변형 프라이온. 얘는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얘는 그냥 단백질이지? 자, 그래서 이걸로 인한 질병이 뭐가 있어요?
사람의 크로이츠펠트 야코프, 소의 광우병, 양의 스크래피.
그쵸. 그 중에서 우리는 광우병. 광우병은 누구라고? 소. 그리고 사람에서는 뭐라고?
크로이츠펠트 야코프.
그렇죠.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 이거는 사람이다. 요거까지 기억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다음 주에도 똑같이 요거 백지 드릴 거예요. 오, 한 번 더 하실 거예요. 백지 드리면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할 수 있죠? <laughs> 못해도 니네가 못하는 거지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서 <laughs> 열심히 해봐 한번. <laughs> 자, 그래서 세균으로 넘어가서 체크만 좀 하고 넘어갈게요. 자, 세균은 단세포 원핵 생물이에요. 그쵸? 이 원핵 생물이 핵막과 막으로 둘러싸인 세포 소기관이 없어요. 그쵸? 원핵 생물인 게. 자, 그리고 세포막의 바깥에는 세포벽이 있다고 했어. 기억나요? 그런 게 있었어요. 자, 근데 식물에서도 우리가 사실 세포벽은 있었어. 근데 식물 세포벽은 뭘로 이루어져 있었는지 기억날까요? 진짜요? 셀룰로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주로 딱딱해요. 근데 세균은요, 펩티도글리칸이라는 성분으로 되어 있어서요, 이게 좀 끈적끈적하게 달라붙기가 쉬워요. 그래서 세균의 세포벽은 조금 다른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 그 다음에 효소 있어서 스스로 물질대사 할 수 있다. 생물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분열법으로 번식한다. 이런 거 했었죠? 그 다음에 감염 방법은 그냥 읽으세요. 중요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질병 예시는 앞에서 4개 일단 외우시고, 추가하자면 5개까지 외우면 좋긴 해요. 그 다음에 치료제는 항생제라고 했어. 자, 근데 항생제는 어떻게 작용을 할까? 세균만 가서 죽여야 돼. 세균한테만 있는 게 뭐야?
세균한테만 있는 게 뭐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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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세포벽. 그래서 항생제는요, 세포벽을 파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옆에 쓰여 있죠. 페니실린 뭐야? 푸른 곰팡이. 대표적인 항생제인 페니실린은요, 세균의 세포벽 형성을 방해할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세포벽 같은 구조에 작용을 하는 게 항생제야. 자, 그 다음에 뭐 항생제 내성세균 같은 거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쓰여 있고, 자, 그 다음에 바이러스. 바이러스는 뭐랑 뭐로 이루어져 있다? 핵산과 단백질 껍질로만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스스로 물질대사 못한다. 이거 이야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질병 예시. 앞에서 5개 외워주시면 되는데, 에이즈 같은 경우에는 한글로 제대로 외우거나 영어로 제대로 외우거나, 한글로 에이즈라고 쓰지 말아라 제발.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 혹시 에이즈의 바이러스가 뭐야? 에이즈는 질병이고 어떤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나오죠? 나타나죠? 알아요. <laughs> 뭘 몰라. 알아. 가르쳐 줬어. HIV에 의해서. HIV에 감염되면 에이즈에 걸릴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치료 같은 경우에는 항바이러스제 있고요. 항바이러스제가 우리가 모든 그 항바이러스제를 개발이 덜 된 이유가 바이러스 돌연변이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에도 개발이 어렵고요. 그 다음에 백신은요, 예방이죠. 치료가 아니에요. 중요하죠. 치료가 아니다. 기억해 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혹시나 추가적으로 백신으로 세균성 질병도 치료할 수 있어요. 여기만 쓰여 있는데 여기도 백신으로 치료할 수 있어요. 우리 파상풍 백신 맞잖아. 들어본 적 없어? 파상풍 백신?
치료가 아니라 예방, 치료가 아니라 예방.
어? 응, 예방 목적으로 세균성 질병도 백신이 있어요. 결핵 백신도 있잖아요. 백신이 있어요. 오케이? 가끔 가다 나와요. 근데 학교에서 말씀 안 하시면 크게 기억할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있다 정도만 알면 돼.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면 원생생물인데 대부분 단세포 진핵생물이네요. 그쵸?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매개생물 때문이에요. 매개생물. 모기. 그쵸? 이 모기가 말라리아 일으킬 수 있죠. 자, 말라리아랑 수면병 두 개 기억하실 거예요. 그쵸? 밑에 수면병 트리파노소마 요거는 모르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아, 아니다. 그 다음에 원생생물에 왜 치료제가 없지? 왜 치료제가 없을까?
자, 세균은 항생제가 뭘 한다 그랬어? 세포벽. 사람 세포에 없는 세포벽만 공격하면 되는 거야. 근데 원생생물은 단세포 진핵생물이에요. 생각보다 사람이랑 비슷해요. 사람 세포랑. 그래서 얘만 타겟팅하는 게 쉽지 않아서 원생생물의 특별한 치료제가 그렇게 많이 개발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곰팡이. 곰팡이는 다세포 진핵생물이죠. 균계에 속하고요. 무좀이랑 칸디다증 기억해 주시면 돼요. 칸디다증으로 인해서 칸디다 곰팡이에 의해서 무좀 걸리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항진균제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변형 프라이온 있어요. 변형 프라이온은 뭘로 구성되어 있다? 단백질로만 구성된 입자이다. 그래서 얘 생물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얘는요. 감염이 변형 프라이온 포함된 조직 같은 거 섭취해서 감염되는 거야. 자, 우리 얘 이름이 그냥 프라이온이 아니라 변형 프라이온이라는 건 그냥 정상 프라이온이 있다 없다? 있다. 있는데 정상 프라이온이 이 변형 프라이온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변형 프라이온으로 바뀐다. 그렇게 해서 감염되는 질병이죠. 그래서 예방책이나 예방법은 그냥 안 먹는 거고 치료제가 지금 딱히 없어요. 그쵸? 그래서 질병의 예시로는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 이건 사람에서고요. 그 다음에 광우병, 이건 소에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질병 감염 경로와 예방은 그냥 읽으시면 돼요. 틀린 사람을 본 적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생각해서 열심히 푸셔야 돼요. <laughs> 제발 이거 틀려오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얘네를 나눌게. 주로 한 세 가지 정도 기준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뭐가 좋을까? 세포밖에 생각이 안 난다. 세포구조. 세포구조 갖추는 건 누구야? 또? 또? 응. 자, 그 다음에 핵산 가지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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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단백질 가지는 거. 응. 전부 다. 요거 기준으로 나누시면 돼요. 이 기준으로 주로 이제 얘네를 나누는, 구분하는 문제들이 나오게 될 거고, 요 세포 구조라고 쓴 이 부분은 여러 가지 생물의 특성으로 바뀌어서 나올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물질 대사를 하는가라고 나와도 지금 이거랑 똑같이 구분할 수 있죠. 맞아? 맞죠? 생식하느냐 물어봐도 요것만. 맞아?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물질 대사 하느냐 뭐 이런, 아, 물질 대사를 방금 얘기했구나. 그런 거 나오면 요거대로 구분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됐을까요? 오케이. 우리는요, 질병과 병원체는 문제는 안 풀 거예요. 다 외워만 오실 거거든요. 시험은 치겠다는 뜻이에요. <laughs> 그 표정 하셔도 소용이 없고요. 다 풀어. 자, 그 다음에 숙제는 여기 145쪽까지 다 풀어 오실 거고요. 완자. 완자 145쪽. 그 다음에 기출픽이 여기까지겠다. 73쪽까지네요. 그 다음에 마더텅은 호르몬까지 거든요. 마더텅 호르몬이요. 양이 좀 많아요. 오, 좀 많아요. 내가 알기로. 호르몬이 80문제예요. 화이팅. 아, 일찍 일찍 풀면 돼요. 오케이? 해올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 주는 암기 테스트라고 했어요. 다 외워 오셔야 돼요. 호르몬, 우리 저번 주에 했던 호르몬부터 시작할 거야. 호르몬부터 해서 요거 질병과 병원체까지. 뭘 그렇게 싫어해?
상당히 많이.
네. 그렇게까지 하시면 돼요.
생으로 쓰는 거예요?
어?
생으로 쓰는 거예요?
생으로 쓸 거예요. 오케이.